오늘은 선지자 변론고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다니엘서 십일 장과 십이 장을 통하여 남방왕과 북방왕에 대해서, 남북전쟁과 중동전쟁에 대해서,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서, 지혜롭고 용맹스러운 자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는 예, 자꾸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힘을 보여준다 이 말이죠. 인간의 생사복이나 나라의 흥망성쇠나 왕의 세움과 폐함이나 때와 기한이나 나라의 지경과 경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하나님은 절대주권자이신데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해서 좋은 것을 주고 싶을 원하시고 결국은 성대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천년왕국의 안식시대를 주기를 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랬습니다. 그 사랑을 이루는데 아무 때나 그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예제장관에 모든 역사를 예정하신 가운데 그 일들이 진행되다가 인간 영혼의 마지막 나라가 등장한다 그랬죠. 그것이 일곱 개의 강대국이 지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다가 마지막 한 나라가 등장하는데 악의 나라죠. 그것이 바로 북방 세력인 공산당 세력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자꾸 말씀드렸지만 애굽, 아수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로마, 소련이 등장했는데 소련이 등장할 때는 열발가락 시대, 또 양대 진영의 좀 노산 시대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미국과 소련이 마지막 강대국이며 합중국과 연합, 연합국이라는 것처럼 이제는 인종 문제가 끊임없이 나타날 때가 그때가 바로 심판 때다 이 말입니다. 협상주의와 부패와 타락한 때인데 지금이 바로 그런 때라. 다니엘서 이 장에서 뜨인들이 그 열 발가락의 시대에 열 발가락을 뛰, 치거든요. 그럼 나 세상 우상이 없어지고 성대 나라가 영원한 나라가 쓴다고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에 말씀했죠. 그런 일들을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서 특별히 다니엘서는 바벨론 시대부터 이, 어, 소련 시대 또 삼 차 대전과 아마겟돈 때까지를 예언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다니엘서 십일 장이 그런 내용적으로 역사적으로 오는 때가 흘렀다. 지금은 이제 어느 때냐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앞으로 되어질 일이 어떤 일이 남았냐 이걸 지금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겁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에 보면 여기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을 예, 강하여 용맹을 발하라 그랬죠. 이때가 이제 세상에 부패되고 타락돼서 여호와 성전에 미운 물건이 쓰게 되죠. 이것은 이제 영광의 도둑놈, 말씀의 도둑놈. 그래서 하나님을 영원하게 할 때는 이러한 종들이 아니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자기 뭐 먹기 위해서 살고 또 자기의 부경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자들이 많이 있죠.
또 이것이 이제 더블유씨나 더블유에이나 단원 중에서 타락한 제단이 지금 많이 생겨났죠. 이것이 바로 종말 시대고 이것이 인간 종말의 마지막 심판 때인데, 물론 이제 여기서 말씀하시는 미운목을 쓰는 것은 후 삼 년 만에 들어가는 때를 얘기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후 삼 년에 들어가는 때는 이제 구원의 자체, 구원의 섭리가 다 이제 끝나고 그건 환란재앙 때이기 때문에 그때는 별 우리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은 일 중에서 하나님의 지혜로운 자가 나타날 때가 됐는데, 이것이 말세사명자인데, 이것이 쉽게 말하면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인데, 이 말씀 사명자들이 나타나는 때가 이게 어려운 때가 오는데 이것을 이제 여기 말씀하셨다. 근데 이것이 쉽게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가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쇠파리라. 그들이 쇠파할 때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은 게을러 그들과 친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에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쇠패하여 무리로 연단하며 정결케 하며 회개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이 있음이니라 그랬죠. 그래서 기독교 종말에 이렇게 종교가 부패했는데 이때 형교가 혼란할 때 하나님은 이제 말세상회를 길러내는 일을 한다 그랬죠. 그것이 언제냐? 스가랴 일 장에서는 이제 홍마가 등장하는 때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홍마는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천구백칠십육 년에 그 중공의 모택동의 소위 문화 대혁명 시대를 얘기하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를 기르기 위해서 말세복음을 알려주게 되고 그런 일인데, 바로 아침에 그냥 일사천리로 되면 참 좋은데 많은 일들이 시련과 연단 속에서 다 안 되고 실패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끊긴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떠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이렇게 이제 쭉 보다가 정한 때가 오면은 이제 전삼년에 들어간 때가 오는데, 이것은 이제 이십일 세기 초에 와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종과 새로운 제단을 세우는 때다 그랬죠. 그 일들은 이제 예언 성취 과정을 보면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예비된 종들이 준비되면 전삼년에 들어가면 이게 일사천리로 이제 삼십칠 개월 동안 십만 사천 명이 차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기 때 다 어렵게 나오지만은 여기 작정된 기한이 다 있다 그랬죠. 여기서 이제 뭐 들어갈 전삼년에 들어가면 십만 사천 명의 입맞은 자가 비로성도가 되는데, 이 입맞은 자가 백마탄 군대요, 하늘 군대요, 세상을 심판하는 이기는 자인데 마지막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할 종들이 나오거든요. 이것들이 나오면 이제 후 삼 년 만에 들어가는 때가 오는 것은 오길 황충의 난을 지나서 계시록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처럼 전세계 삼분의 일은 중동전쟁이 일어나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선지국가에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선지국가가 생겨서 선지국가의 환란이 먼저 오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섭리다 이 말입니다. 요거를 이제 인간들이 잘 분별하기가 어렵거든요. 그 일들이 이제 여기 숨겨져 있는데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 십일 장 사십 절입니다. 이 마지막 때 남방왕이 그를 찌르니 북방왕이 병과 마병과 많은 배로 해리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여러 나라에 들어가며 물이 넘침같이 지나갈 것이오 그랬습니다. 남방왕이 북방을 찌른다. 요게 이제 남북전쟁과 삼 차 세계대전의 중동전쟁을 뜻한 거다. 이중성취된다. 그러니까 이것이 참 알기가 어려운 내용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은 어찌할 수 있는 상황에 하나님께서 이제는 환란을 일으켜서 심판의 환란인데 이 일들이 이루어진다. 이걸 먼저 말씀드리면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먼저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시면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요 그 백성 중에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그래놨죠. 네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사엘이 일어나는데 개국 이래 없는 환란이라고 됐죠. 여기 이제 인간적으로 선지국가 삼위가 한국이라고 그랬죠. 여기 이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도 창세에 없는 환란이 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거는 이제 세계적인 전쟁이 아닙니다. 국부적인 전쟁으로서 선지국가 환란받는 일을 뜻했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말씀한 것이 요엘서 이 장인데 요엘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자국 이래 없는 환란이 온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셨어요. 그럼 다 똑같이 전무후무한 환란이죠. 근데 세계적인 전무후무한 환란은 누가 뭐래도 아마겟돈 전쟁이거든요. 아마겟돈 전쟁이 낙마이는데 전무이라, 어, 전무, 어, 전무일에 응? 개국이래 없는 환란, 전무후무한 환란이 온다는 것이 말이 맞질 않지요. 이건 말은 뭐냐? 한국의 국부적인 환란이 먼저 오는데 한국은 이 환란을 통하면은 앞으로의 환란과는 상관이 없는 나라가 됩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와 인도 속에 그래서 중동전쟁이나 아마겟돈 전쟁하고는 상관없는 나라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선지국가 되는데 선지국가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재림주를 영접할 말세복음을 전삼 년 만에 다림질의 진리를 가진 다니엘 같은 종이 나타나서 지혜 총명을 받은 자가 온 세상에 전하는 때가 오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먼저 심판을 해서 알고 모으는 과정 중에 이거를 이제 동방 땅 끝에 해돋는 나라에서 말세 사명자가 나타나서 옛날에 알파 역사에는 동방의 고레스가 나타나서 이제 바벨론을 쳐서 바벨을 멸망시키고 이제 예루살렘을 복구하고 성전을 복구하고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일들을 했었죠.
그 일들이 이 땅의 천년왕국에 다윗 왕국이 이제 이루어지는 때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이제 하나님의 섭리 속에 그 일월 날을 이루어질 날을 이제 예언한 것이 다니엘 십일 장 사십 절인데 이것이 이제 이중 성취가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북전쟁 후에 이제 정한 때가 돼서 여섯째 나팔을 불면 계시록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처럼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데 이건 전삼년만에 구원의 역사가 끝나야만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단, 그 계시록에서는 뭐라 그래요? 다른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일을 가지고 우리 종들에게 임하여 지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계시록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 이제 전삼년에 들어가서 이만희 십만 사천 명을 일으키고 오겔 황충한 난이 지나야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삼 차 대전이 또 여기서 한 번 더 있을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근데 삼 차 대전은 이제 이 자본주의, 민주주의, 미국의 심판이기 때문에 이때 누가 이깁니까? 이게 마귀 세력인 공산당 소련이 이길 거거든요. 그럼 그 시대부터 뭐냐? 후 삼 년 만에 환란기가 들어가는 겁니다. 수정통치기간, 짐승정치라 이 말인데요. 이때는 짐승의 뼈 육육육을 밖에는 후 삼 년 만에 시작되는 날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 일들이 여기서 예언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이제 할 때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사십일 절 사십 절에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가 또 영원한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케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정죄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나리라. 그가 열국에서 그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치 못할 것이요 그랬죠. 그래서 이때 삼 차 대전이 일어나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피해를 당하고 그, 그 밑에까지 다 피해를 당하게 됐는데요. 그런데 보니까 뭐요? 존귀한 자들은 그 손에서 벗어난다 그랬죠. 하나님의 존귀한 자들은 이런 환난의 피해를 당치 않는다 이 말이죠. 이 존귀한 자들은 누구라 그랬습니까? 십만 사천 명이라고 그랬죠. 이 자들은 이제 전삼년반에 사명을 감당하고 이제 별의 성천에서 하늘나라로 <laughs> 올라가거든요. 삼 차 대전인데 피해를 당치 않게 되죠. 여기 이제 이만희 십만 사천 명이고 다니엘서 십이 장에서는 지혜로운 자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지혜로운 자들이 일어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임을 아까 다니엘 십일 장을 통해 말씀을 드렸죠. 지금 많은 시련 가운데 수십 년이 지났는데 지금은 이제 예비된 말세 상구적인 종이 나오고 이제는 다시 이제 십사만 사천 일으킬 종들이 예비되는 때이기 때문에 전삼년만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들이 다 이루어지면 이런 전쟁이 났을 때 이런 자들은 말세종들은 이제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이제는 피해를 당치 않는다.
그런데 이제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 되느냐? 그것이 사십삼 절이죠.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은과 모든 보물을 잡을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시종이 되리라. 이건 이제 북방 세력이 애굽과의 세력을 먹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건 남방 세력인데 이건 아프리카를 뜻하죠. 아프리카가 창세기 구 장에서 하, 함이 죄를 짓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이 저주를 받게 됐죠. 그리고 저주받은 것이 지금 현재까지도 가장 못 사는 나라로 미개한 지역으로 남아있죠. 근데 이게 후 삼 년 만에 가면 또 공산당 지역에게 시종된다. 공산당 지역에 속국이 된다 이 말이죠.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게 후 삼 년 때를, 후 삼 년 반 때를 얘기한 겁니다. 요걸 이제 이사야 십팔 장 오 절 육 절도 요걸 다시 설명을 해줬어요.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에게와 땅의 들짐승들에게 끼쳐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과하며 땅의 들짐승들이 그것으로 과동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 이제 독수리와 들짐승이 과동하고 과한다 그랬죠. 여기 이제 후삼년만 동안에 공산당 심승 통치 세력들이 이제 후삼년반 동안 거길 근거지로 해서 그, 제, 그 광물 자원이나 그 재원, 자원을 가지고 후삼년만을 잘 먹고 잘 산다 이 말입니다. 이것들이 지금 예비되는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이것이 이제 되어질 일이기 때문에 인간의 머리로는 참 알기 어려운데 하나님은 예지장간에 그걸 다 예언하는 것이고 이건 성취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지금도 이천육백 년이나 예언한 거 다 성취됐는데 마지막 때 이것만 성취가 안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일에 이제 남은 시점이고 마지막 한 일에 전삼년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때고 이것이 바로 이제 삼세대전과 후삼년만의 내용을 이렇게 설명을 한 겁니다. 이런 일들이 나면 이제 이 세상은 이제 막바지로 돌아가는데요. 그게 사십사 절 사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케 함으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도륙하며 하며 진멸하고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궁전에 바다 용화롭고 거룩한 산사에 베풀 것이나 그의 끝이 이르리니 도울 자가 없으리라. 동북에서 이제 소문이 나서 북방이 번민케 한다 그랬죠. 여기 이제 전삼년에 들어가면 항상 이만 십삼, 사천만을 지키게 되고 남북 통일 과정에서 모세 같은 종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기도로 능력으로 이제 북진 멸공통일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참으로 이제 어려운 일이고 두려운 일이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북방 세력의 마지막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또 있거든요. 계시록 십일 장 사 절 오 절 육 절처럼 자유로운 권세로 재앙을 땅치는 권세로 마치 모세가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 땅에 재앙으로 땅을 쳐서 이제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번민하게 된다. 그런데다가 또 이제 어떻게 되었습니까? 후삼년반이 끝나면 이제 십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가 주님과 더불어 이제 재림을 하게 되거든요. 재림을 하면은 아마겟돈 전쟁 때가 오는 건데 그때 얼마나 세상이 놀랐겠습니까? 놀라죠. 그래서 이때 막 고민을 하지만은 이제 망할 때가 된 거기 때문에 대접장 삼십일 절에서 아마겟돈 전쟁 때 최종 멸망해서 도와줄 자가 없다 그랬죠. 장막궁전이라는 것은 이제 이 우두머리들이 다 땅굴 속에 땅, 땅 지하 도시라고 봐야 되겠죠. 지금 여러분 알게 모르게 거의 모든 나라들이 지하 도시를 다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럼 왜냐? 앞으로 핵무기 전쟁이 터질 거를 미리 생각하고 나라마다 비밀리에 그걸 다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그렇지만은 이 지하 도시에 숨는다 해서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도 다 죽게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역사가 없으면 그런 날이 올 것을 지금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십일 장에 성취가 되는데 이런 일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얘기가 되느냐를 십삼, 십이 장에서 이제 말씀을 하죠. 그래서 이때 아까 얘기했듯이 계급에 없는 환난이 올 때 이때 지혜로운 자가 나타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전선연반의 역사할 말세 사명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명확히 보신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여기 보면 이제 많은 사람을 이제 새 시대로 인도하는 일 가운데 이제 어떻게 되느냐. 아까 그 저기 저, 저 앞에는 읽어드렸죠. 그럼 계급에 없는 환난이 오는데 그때 보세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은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한 자는 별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거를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며 지식이 더하리라. 여기 이제 계급에 환난이 올 때 그때쯤 되면 지혜로운 자들이 나타난다. 지혜로운 자들은 이만인 십만 사천 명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자들은 이제 하늘 사명을 감당해서 이제 왕국 공설의 세세를 이루는 일인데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하는데 이 종들이 통하여 이제 태시대 갈 백성들을 구원하는 역사를 하는데 그걸 뭐라 그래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새 시대로 가게 하는 것 때문에 이것이 이제 왕국의 사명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영원히 궁창의 빛과 별같이 빛난다. 세세 왕권의 축복을 누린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십만 사천 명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들어갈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이런 관련 성구가 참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서책에는 이 첫대기에 어, 블로그, 카페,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걸 자세히 제가 설명해 놨거든요. 엄청난 많은 성경 구절을 어떻게 응용하는 걸 제가 설명을 해놨는데 이런 일들이 다 이루어지면서 천삼백 역사가 진행되어서 이렇게 복을 받게 될 것을 얘기한 겁니다. 이것이 이제 계시록 십일 장, 아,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았다 그랬죠. 그 일곱 별이 이제 말세 사명자인데 십삼만 사천 명입니다. 주님의 붙들림 자가 되어서 주님의 간섭을 받고 주님의 인도와 시련과 연단을 받는 종들이 이제 십만 사천 명이 되어서 주님과 더불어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함으로 사명을 감당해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일들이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인데 이십 장 사 절이 천지를 창조한 목적이 일 차적으로 전 완성되는 천년지상평화왕국, 구약에서는 다윗왕국이라고 그러죠. 신약에서는 천년지상평화왕국을 이루는 그런 때가 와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지나는데 때가 있다 이 말이죠. 때에 대해서 여기 좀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좀 보시면 오 절부터 십 절입니다. 나 다니엘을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일어나 하나는 강 이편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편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기사의 끝이 어느 때까지 하기로 내가 에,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는 자가 그 좌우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생한 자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전 권세가 다 깨지까지니 까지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에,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이 결국 어떻게 어떻사옵나이까? 결국 어떻사옵나이까? 그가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을 할 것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되며 하며 희게 될 것이나 악한 자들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이 이제 아까 정한 때 전 삼 년 만에 십만 사천 명이 나오고 그 십만 사천 명이 다 나오고 난 다음에 후 삼 년 만에 또 후 삼 년이 지나야 이 모든 일이 끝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악한 자는 지혜를 못 받아서 못 깨닫고 이제 여기 보니까 어떤 자가 깨닫다 했어요? 지혜된 자가 깨닫게 된다 그랬죠. 여기 이제 말세 사명자입니다. 이 지혜 있는 자가 나오는 곳이 때가 언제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때고 어려운 때인데 이것이 이제 영계 싸움이 일어나서 이사야 오십구 장과 육십육 장 또 여러 군데 대가 해당이 됩니다. 기독교 종말에 새로운 영계 싸움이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가 싸웠던 것처럼 이런 영계 싸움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사야 육십육 장 오 절 육 절 칠 절처럼 쫓겨난 시온이 부르짖어서 이제는 담대를 나눈다 그랬거든요.
여기 말세 사명자가 나오는 때거든요. 그리고 말씀이 응하는 때가 바로 언제냐? 이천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일 장 칠 절에 스바냐 십일월 이십사일이 예언이 되어 있는데, 이때 이제 말세 사명자가 나오기 시작하는 때를 얘기한 건데, 그것이 이십일 세기 초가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성도들 정도 예비돼서 정한 때 천삼백 만이 끝나기 전에 십삼 사천 명이 나오게 되고, 후 삼 년 만에는 성도들의 권세가 깨지는, 이제는 후 삼 년 만에 짐승 통치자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런 정한 때가 하나님 이렇게 있다는 거죠. 이 정한 때가 마냥 흐르냐? 또 그거는 아닙니다. 정한 때가 있지요. 그걸 이제 말씀드려서 이제 십일 절 십삼 절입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피하게 멸망할 미운 물건을 세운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그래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리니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업을 누릴 것임이니라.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온 때다 이 말이죠. 이 마지막에 이제 후 삼 년 만을 지나는데, 후 삼 년 만은 천이백육십 일인데 여기 천이백구십 일 또 지난다고 그랬죠. 삼십 일이 더해졌어요. 또 이제는 천삼백삼십오 일 지나됐죠. 또 사십오 일이 더해졌어요. 후 삼 년 만에 끝나면 이제 대접장의 심판이 삼십 일 동안 진행될 걸 얘기한 것이고, 사십오 일은 마지막 대접 때 아마겟돈이 일어나거든요. 아마겟돈 전쟁이 사십오 일 동안 또 지난다 이 말입니다. 이래야 심판이 끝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 세상을 재창조해서 하느님께서 성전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날이다. 그 날짜를 제가 뭐라 했어요? 다니엘서 팔 장 십사 절에 이천삼백 주의 비밀이라고 그랬죠. 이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가 내게 이르러 이천삼백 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함을 얻으리라 하였니라. 이게 이제 재창조 기간이 약 구백육십오 일이 되는데, 그러고 나면 재창조가 돼서 천왕국 시대가 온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계시록 십오 장 팔 절에도 이 정한 기간이 돼서 이제 성소에 연기가 있기 때문에 못 살다가 연기가 다 이제 그, 그 지워지고 이제 그 연기가 없어질 때까지 있다는 것은 아마겟돈 전쟁 때 세상을 불태우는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걸 바로 삶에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재창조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만들고 난 다음에 주님이 재림하여 이제 이 지상 통치라는 천년왕국 시대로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런 날이 인간 종말의 역사인데 이것이 이제 그 시기가 다 찬 거죠. 이천육천 년, 육천 년, 이천육백 년, 이천칠백 년 전에 예언된 모든 선지자가 지금 다 날짜가 차서 이제 그 시간이 지나고 마지막 한 일의 역사 말에는 이제 마지막 때가 남은 요때다 이 말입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중에 이루어질 때가 온 것이고, 이 다니엘서를 밝히는 것이 바로 인간 종말의 때가 알려준 것이고 인간 종말의 사명자가 나온 것 자체가 마지막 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꾸 봉함했다가 이제 알려진다 그랬죠. 지금 봉함에서 잘 알지 못하는데 말세 사명자한테 이걸 다 알리면은 마지막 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천상의 말에 들어갈 날이 심히 임박한 때인 걸 여러분이 각성을 받으시고 마지막 변론 앞에 순종함으로 원죄자본도 해결해서 환난과 재난에 죽지 않고 이제 자손만대 축복을 세세왕후로 축복을 누리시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